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 삼분과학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러 종류의 새가 있어요. 갈라파고스 섬을 여행하던 한 과학자가 있었는데요. 그 과학자는 생김새가 다른 핀치들을 관찰하면서 특징에 따라 분류해봤어요. 그런데 생김새가 조금씩 조금씩 달랐던 이 새들이 같은 종류의 핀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과학자처럼 여러 종류의 핀치들을 관찰하면서 특징에 따라 분류해봐요. 그럼 출발! 이번 시간 준비물은 실험관찰 육십칠 쪽에 있는 여러 종류의 핀치 카드입니다. 활동 일. 핀치 분류하기. 여러 종류의 핀치를 관찰해 봅시다. 또 핀치를 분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징을 찾아봐요. 음, 먹이를 먹고 있는 곳, 먹고 있는 먹이의 종류, 깃털의 색깔, 음, 부리의 모양 등을 관찰해봐요. 이제 분류 기준을 정해 핀치를 분류해 봅시다. 먹이를 먹는 곳이 땅인가를 기준으로 그렇다는 사, 오, 칠 번이고 그렇지 않다는 일, 이, 삼, 육, 팔 번의 핀치입니다. 어, 이번에는 먹이를 먹는 곳이 나무인가를 기준으로 그렇다는 일, 이, 삼, 육, 팔 번이고 그렇지 않다는 사, 오, 칠 번의 핀치입니다. 활동 이. 과학적인 분류 방법 알기. 방금처럼 탐구 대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바탕으로 기준을 세워 분류해요. 또 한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계속 분류하면 각각의 성질을 자세히 알 수 있고 전체와 부분의 관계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실험 관찰 더 생각해볼까요를 같이 완성해볼까요? 기준을 먹이를 먹는 곳이 땅인가 라면 그렇다가 사, 오, 칠 번, 그렇지 않다가 일, 이, 삼, 육, 팔 번의 핀치새예요. 여기에 깃털의 색깔이 검은색인가 라는 기준을 세워 분류해볼까요? 네. 어, 첫 번째 분류에서 그렇다는 사, 오 번, 그렇지 않다는 칠 번의 핀치새예요. 두 번째 분류에서 그렇다는 팔 번이고요. 그렇지 않다는 일, 이, 삼, 육 번의 핀치새예요.
이처럼 누가 분류하더라도 같은 분류 결과가 나오는 분류 기준이 과학적인 분류 기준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핀치가 큰 것, 핀치가 멋있는 것 등의 기준은 분류한 결과가 사람마다 달라서 과학적인 분류 기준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과학적으로 분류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요. 두 번째, 분류 기준을 세워요. 세 번째, 분류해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과학자처럼 분류하는 방법을 공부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과학자처럼 추리하는 시간을 가져봐요. 그럼 안녕!